손님한테 소금 뿌린 식당 사장, 1시간 뒤 소름 돋는 반전.
야, 최군, 파 한 조각도 돈이야. 아껴 쓰란 말이야.
돈독이 잔뜩 오른 국밥집 김 사장. 손님은 그저 돈으로만 보입니다. 그때 가게 문이 열리고 고약한 냄새가 진동합니다. 행색이 남루한 할아버지 한 분이 지팡이를 짚고 들어섭니다.
사장님, 며칠을 굶어서 그러는데 남은 국물이라도 좀.
하지만 김 사장, 표정이 싹 굳어지더니 주방으로 달려갑니다.
여기가 무슨 무료 급식소인 줄 알아? 에이퇴, 재수 온 붙었네.
세상에 배고픈 어르신에게 굵은 소금을 뿌려대는 김 사장. 그런데 이 할아버지, 눈빛이 예사롭지 않습니다. 과연 이분의 진짜 정체는 무엇일까요? 뒷내용이 궁금하다면 아래 버튼 클릭.